창녕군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취약계층 결식 우려 아동에게 지원하는 아동급식 지원 단가를 일식 칠천 원에서 팔천 원으로 인상해 지원한다. 군은 최근 급격한 물가 인상에 따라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아동급식위원회를 개최하고 이천이십삼 년 아동급식 급식 지원 권고 단가인 팔천 원으로 급식 지원 단가를 인상하기로 결정했다. 아동급식카드는 결식 우려가 있는 아동이 가맹점에서 식사를 하거나 식재료 구입 후 바우처 카드로 결제를 하는 시스템이다. 현재 군내 예순두 개소의 가맹점이 있다. 군은 이용 아동들의 낙인감을 해소하고 카드 이용의 편리성을 높이기 위해 기존 마그네틱 카드에서 아이씨카드로 아동급식 지원카드 방식을 변경하고 일반 현금카드용 디자인과 동일하게 교체할 예정이다. 군 관계자는 성장기 아동들이 낙인감 없이 아동급식카드를 사용하고 이를 통해 균형 잡힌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적극적인 지원을 이어가겠다고 말했다. 이상 창녕뉴스였습니다.